용산하면은 서울에서 가장 성장 잠재력이 높은 곳이고 아, 또한 지방인들의 투자 일 순위 지역이기도 하죠. 어, 저 위로는 뭐 남산이 있고 아래로는 한강이 흐르는 지역으로서 어, 삼 도심의 가장 정중앙에 위치한 곳으로서 앞으로 어, 이런 그 삼 도심의 직접적인 업무와 연계되는 곳이 바로 또 용산입니다. 이 문배동 하면 삼각지와 남영역을 아우르는 용산 개발의 한 축을 차지하는 지역으로서 어, 어떤 강남호재를 뛰어넘는 아시아 속의 주요 지역으로 도약하는 이 용산과 함께 성장하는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그러면 이 지역에서는 어떤 유형의 투자처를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?
네, 일 호선 남영역 사 분이고요. 삼각지역 사 호선, 육 호선이죠. 오 분 이내에 위치한 오피스텔이 되겠습니다. 총 이십 층이고요. 어, 전용 면적은 이십칠 점 오삼 제곱미터에서 이십구 점 칠사 제곱미터입니다. 어, 일 점 오 룸과 투룸이 섞여 있기 때문에 편차가 있고요. 시세는 삼억 칠천에서 사억 구천만 원이 되겠습니다.
자, 세 개의 지하철 노선을 이용할 수 있는 트리플 역세권이죠. 이런 그, 그 있는 오피스텔을 추천을 해주셨는데요. 자, 용산은 교통환경 말고도 뭐 여러 가지 입지적인 장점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그 입지적인 장점들이 있는지 자세하게 소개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네네, 용산 초역세권에 자리를 잡고 있는 어, 캠프캠 부지와 맞이하고 있는 입지입니다.
네. 네.
그래서 굉장히 좋은 입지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
네네.
이, 이 지하와 서울역 지하화 사업이 이루어지는 철로를 사이에 두고 캠프캠 부지와 마주를, 마주하고 있죠. 또한 용산 민족공원이 이제 도보권이고요. 또 한강공원도 도보권에 있습니다. 그래서 청파대로에 자리를 잡고 있는 곳이고요. 어, 또 남영역과 삼각지역 초역세권뿐만이 아니라 이제 아래쪽으로는 용산역, 또 위쪽으로는 북부 역세권 개발이 일어나는 서울역이죠. 서울역은 앞으로 이제 열두 개 호선이 들어오는 곳이기 때문에 서울 지방 어디든 간에 음, 쉽게 움직일 수 있는 교통 환경을 앞으로 누릴 수가 있는 곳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, 뭐 지티엑스라든지 신분당선까지 개통 계획이 있기 때문에 수도권, 강남권 앞으로 더 빨라집니다. 지금 현재 대기업들 사옥이 속속들이 들어오고 있는 입지이기 때문에 지금 삼 대 도심을 축으로 한 개발 바통이 이미 용산으로 넘어오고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. 주변을 보시게 되면 숙명여대라든지 또 레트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열정도 상권, 어, 이런 것을 포함해서 쇼핑, 문화, 여가 시설을 이용하기 편리한 시설이 많이 있고요. 앞으로 용산 마스터플랜이 진행이 될수록 계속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이 되는 곳입니다. 그래서 이 문배동 하면은 아래쪽에, 아래쪽에는 용산 정비창 부지, 또 바로 위쪽에 청파 일 구역 개발, 아, 또 민족공원이라든지 이런 캠프캠 부지가 가까이 있다라는 것 자체가 어떤 그 개발 라인의 자리를 잡고 있어서 용산의 안에서 입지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는 용산의 가치와 함께 성장하는 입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네, 용산구 문배동의 그 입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왔는데요. 자, 그러면 이 문배동의 개발 호재는 좀 어떻습니까?
네, 용산하면은 뭐 개발 너무나 많이 있죠. 하나하나의 개발이 정말 대형 규모입니다. 우선 민족공원 같은 경우에는 어, 상당히 백만 평으로서 거대한 녹지가 생기기 때문에 이 어떤 이러한 그 대형 공원이 집 주변에 있는 것과 없는 것과 주거에서 주는 만족도 상당히 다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공원이 갖는 파급력, 녹지가 갖는 시너지 효과는 엄청나다라고 볼 수가 있죠. 어, 서울숲의 뭐 네 배 이상이고 센트럴파크와도 많이 비교를 하죠. 앞으로 뭐 인문학적 환경이 크게 개선이 되고 대규모 관광단지라든지 어, 이런 박물관 이런 것들이 생기면서 주거 쾌적성이 많이 높아지겠죠. 그래서 용산의 가치를 높여주는 상향 필터링이 되는 사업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어, 용산 정비창 부지 같은 경우에 이제 팔천 세대에서 만 세대로 늘어났습니다. 아, 공공임대가 한 이천오백 정도 가구가 데, 어, 들어서고요. 어, 나머지는 이제 공공분양이라든지 주거, 상업 업무시설로 들어오게 됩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뭐 내년 정도에 구역이 지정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안에는 업무 편의 주거, 상업시설 모두 들어설 것으로 보이고요. 어, 또한 이제 마-, 어, 서울 북부 역세권 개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용산의 마스터 플랜 안에 서울 역세권 개발이 있고요. 이 여-, 서울 그 마스, 서울역 마스터 플랜 안에 바로 북부 역세권 개발이 있죠. 서울, 그러니까 용산 마스터 플랜의 시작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삼 단계에 걸쳐서 앞으로 개발이 되는데요. 이 서울역 오른쪽에 이제 유휴 부지에 앞으로 이 준주거 지역이 상업 용도로 변경이 되면서 용적률이 천오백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안에 뭐 마이스 시설이라든지 컨벤션, 호텔, 상업 용도의 시설들이 모두 들어오기 때문에 중심 상업지 기능을 하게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지티엑스의 어떤 교통호재를 들 수가 있겠는데요. 지티엑스 A 노선, B 노선의 착공과 개통을 앞두고 있고요. 신분당선이 연장이 되죠. 그래서 용산과 이제 강남 주요 지역으로 이 업무지구가 이 어떤 신분당선의 연장으로 인해서 어, 연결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용산은 이제 중장기적인 개발로 보고 있죠. 그래서 수학 소액적인 투자 관점으로 봤을 때 개발이 이루어질수록 현장의 가치가 계속 높아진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
자, 규모가 큰 개발들이 많이 지금 추진되고 있는 용산이라 더욱더 기대가 되는 그런 부동산 가치를 생각을 해보는데요. 자, 그럼 이 지역의 오피스텔의 시세는 어떻습니까, 지금?
네, 시세는 삼억 칠천만 원에서 사억 구천만 원까지 일 점 오 룸, 투룸 다르고요. 전세는 삼억 삼천에서 사억 이천 활용하실 때 투자 금액은 사천에서 칠천 가능합니다. 아, 월세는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이고요. 대출을 활용하시게 되면 투자 금액은 일억 천팔백만 원에서 일억 육천육백만 원이 되겠습니다.